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엘에이 콘서트가 종료된 이후 여러 언론에서는 일제히 임영웅님의 콘서트 성료와 관련된 소식을 쏟아내고 있는데요. 임영웅님 콘서트 개최에 따른 평가는 물론 소속사 인스타그램 소식과 임영웅님 개인 인스타그램 계정 소식을 발빠르고 자세하게 보도해 주었습니다. 특히 향후 임영웅님 글로벌 진출에 대한 가능성을 예상해 볼 수 있는 해외 공연 기업 관계자의 인터뷰까지 전해지며 향후 세계적인 아티스트로 성장하게 될 임영웅님의 존재감에 대해서 언급해 주었네요. 정말 웅뽕차고 자랑스러운 내용들이 아닐 수 없는데요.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엘에이 콘서트 종료에 따른 언론사들의 다양한 후속 보도 소식을 포함해 그 밖에 임영웅님 관련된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인스타그램 소식입니다. 엘에이 콘서트를 마치고 임영웅님 개인 인스타그램에 아주 반가운 게시글이 올라왔는데요. 십사일 임영웅님은 도포로 이거 입으려다 간신히 참음이라는 글과 함께 아주 재미있는 사진을 게재했죠. 파란색 오버핏 패딩을 입고 거울 앞에서 셀카를 찍고 있는 모습인데 특히 색다르고 남다른 패딩 컬러와 핏이 돋보였습니다. 마치 A bientôt 도포와 같다는 생각이 들 정도였는데요. 실제로 임영웅님이 A bientôt를 노래 부를 때 입고 나왔던 하늘색 도포와 많이 비슷한 것을 알 수 있었네요. 실제로 임영웅님은 이러한 점에 대해 A bientôt 무대 의상으로 고려를 했지만 간신히 참고 모자를 쓴 힙합웅으로 변신한 것 같은데요. 실제로 콘서트 무대에서는 도포 속에 모자와 항공점퍼를 입고 등장을 해서 도포를 벗는 퍼포먼스를 진행했는데 정말 임영웅님이 생각했던 것처럼 점퍼를 입고 나와도 색다르고 신선한 분위기를 연출했을 것 같았습니다. 한편 이 의상은 아디다스와 발렌시아가가 콜라보한 명품 패딩 제품이었는데요. 유명한 미국 셀럽인 리한나가 입어서 큰 화제가 되었던 옷이기도 하죠. 오버사이즈 핏으로 벨트가 있어서 아주 독특한 느낌을 주는 제품인데 글로벌 유명 브랜드 두 곳이 힘을 합쳐 제작을 해서 아주 특별했습니다. 특히 발렌시아가와 아디다스 콜라보 제품은 하늘색 제품을 많이 생산해서 신발부터 후드 티셔츠까지 영웅시대를 떠올리게 만드는 우연도 선사해 주었네요. 한편 임영웅님은 패딩 이외에도 마스크와 선글라스를 쓰고 얼굴을 꽁꽁 가렸지만 이를 뚫고 나오는 빛나는 비주얼을 느낄 수 있었는데요. 팬들은 패딩을 입었으면 멋졌을 것 같다며 영웅 is 뭔들이라며 무엇을 해도 좋다는 의견이었습니다. 특히 다리가 길어서 이러한 롱점퍼도 어울리는 것 같다며 센스 만점이라는 의견과 다음 콘서트에서 입고 나오면 좋겠다는 의견도 전했습니다.
다음 뉴스는 임영웅님 공식 인스타그램 소식입니다. 엘에이 콘서트 종료에 따라 임영웅님 소속사 공식 인스타 계정에는 아티스트 임영웅 콘서트 I am Hero in Los Angeles 성료, 영시대 여러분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라는 인사말과 함께 여러 장의 사진을 올려주었는데요. 먼저 임영웅님이 하늘색 후드 티셔츠를 입고 돌비 시어터에 온 팬들과 함께 건행을 하며 단체 사진을 촬영한 사진을 올려주었는데 일 층부터 저 멀리 사 층 높은 곳에 있는 팬들의 행복한 표정도 제대로 보이는 것 같았네요. 또한 흰색 수트를 입고 한 손을 높이 들고 미소를 띠며 관객석을 바라보는 임영웅님 모습도 인상적이고 두 손을 관객들을 향해서 크게 펼치며 행복한 표정으로 무언가 말하는 듯한 모습의 사진, 그리고 푸른색 무대 양옆에 모니터 화면 속에서 컬러풀한 솔기가 달린 옷을 입고 건행 포즈를 하는 모습의 사진도 올려주었습니다. 특히 돌비 시어터의 전체 모습을 볼 수 있는 사진도 공개되었는데 빼곡히 좌석을 메운 팬들과 임영웅님이 하나가 되는 모습의 사진 속 응원봉이 정말 아름다웠네요. 한편 팬들은 무대 위에 임영웅님이 너무나 행복해 보인다며 보는 사람을 미소 짓게 만들어 주었다고 전했는데요. 눈빛이 반짝반짝 빛나고 입꼬리가 부드럽게 올라가서 환한 웃음이 더없이 순수하고 맑은 느낌을 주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팬들은 무대 위에 임영웅님이 너무나 행복해 보인다며 영시대장답게 단체 사진 속 임영웅님의 모습이 늠름하고 자랑스럽다며 사진을 함께 촬영한 팬분들이 너무나 부럽다는 의견을 주었네요. 다음 뉴스는 임영웅님 콘서트 관련 언론 보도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의 엘에이 콘서트가 성료된 뒤 여러 언론에서도 일제히 관련 내용을 보도해 주었는데요. 한 언론사는 엘에이도 하늘빛으로 물들인 영웅시대라는 기사 제목으로 콘서트 대성공을 만든 임영웅님에 대한 소식을 전해주었습니다. 기사에 따르면 임영웅님은 지난 십일일과 십이일 돌비 시어터에서 I am Hero in Los Angeles를 개최했는데 흥을 오르게 하는 보금자리로 포문을 연 임영웅님은 사랑해요 그대를, 사랑역, 사랑은 늘 도망가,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사랑해 진짜 등 정규 앨범 속 노래들로 무대를 이어갔다며 훈훈한 비주얼과 고품격 감성으로 웃음과 감동을 선물해 주었다고 전했습니다. 특히 콘서트 동안 임영웅님은 한국에서 온 영웅시대 그리고 미국 교포들과 환한 미소로 소통했고 웅장한 인생 찬가로 앙코르 무대까지 선사하며 엘에이에서도 잊지 못할 추억을 쌓았다고 전했네요. 한편 임영웅님의 엘에이 콘서트는 티켓 오픈과 함께 빠른 속도로 전석 매진했다는 기록을 전해주며 대한민국 가수로는 이례적인 행보에 모두의 관심이 쏠렸다고 전한 뒤 폭발적인 현지 관심에 부응하듯 많은 버스 대절이 있었으며 돌비 시어터 중심에는 하늘색 물결이 멈추지 않았고 현지인들도 머리부터 발끝까지 하늘빛을 자랑하는 영시대 모습에 큰 관심을 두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이번 콘서트는 약 육천팔백 명의 팬들이 관람했는데 임영웅님은 해외에서도 남다른 위상을 자랑했으며 엘에이에서도 히어로 매직을 과시했다고 전해주었네요. 한편 수잔 로젠블루스 AEG 수석 부사장님은 돌비 시어터에서 매진된 임영웅님의 두 공연을 함께해 영광으로 생각한다며 팬들은 임영웅 콘서트를 직접 경험하기 위해서 전 세계에서 왔고 매일 밤 기립박수로 감사를 표현했다고 감탄했는데요. 정말 자랑스러운 소식에 행복하기만 하네요. 실제로 기사에 언급된 에이이지는 미국 엘에이에 본사를 둔 세계 일 위의 스포츠 엔터테인먼트 전문 기업으로 삼백 개 이상의 공연장 운영 노하우와 스폰서십 네트워크를 보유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세계 최대 야외 음악축제 등 다양한 이벤트와 공연을 직접 주관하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곳인데 특히 공연장, 스포츠 경기장 등 설립에 국제적인 파트너십을 보여주고 있는 그룹이죠. 특히 최근에는 고양시와 씨제이와 함께 K컬처 공연장인 씨제이 아레나 설립에 참여하고 있는 기업인데 씨제이 아레나의 공연 기획과 운영 기술을 전수하고 아티스트들의 공연이나 글로벌 음악 시상식 등을 유치할 전망인데요. 임영웅님 해외 진출에 청신호가 켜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와 관련된 사항은 좀 더 자세히 자료를 찾아보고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음 뉴스는 서클 차트 소식입니다. 임영웅님은 이천이십이 서클 차트 뮤직 어워즈 글로벌 초이스 남자 부문 투표에서 최종 일 위를 차지해 수상을 확정지었네요. 임영웅님은 이월 십삼일 저녁 여덟 시에 마감된 이천이십이 서클 차트 뮤직 어워즈 글로벌 초이스 남자 부문 최종 라운드 투표에서 사십삼 점 삼 퍼센트의 득표율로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했으며 이십육 점 이 퍼센트의 득표율을 기록한 비티에스를 누르고 일 위를 기록하면서 글로벌 대세임을 다시 한번 증명해 주었습니다. 임영웅님은 앞서 진행된 일 라운드와 이 라운드 투표에서도 모두 일 위를 기록하며 최종 라운드에 올랐는데요. 이번 뮤직 어워즈 글로벌 초이스 수상자는 백 퍼센트 투표로 결정되어 이미 글로벌 차트 뮤직 어워즈에서 수상을 확정한 임영웅님이 앞으로 몇 개의 수상을 더 할지 그리고 몇 관왕을 차지할지도 큰 관심이네요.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영상 보고 내용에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와 알람 버튼 꾹 눌러주시고요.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버튼도 꾹 눌러서 응원해주세요. 매일매일 임영웅님의 즐거운 소식 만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영상도 많이 봐주세요. 감사합니다.